안녕하세요, 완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일러스트 강좌를 들고 왔는데요. 시티팝 스타일의 일러스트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천천히 따라오면 충분히 그릴 수 있을 테니까 힘내서 한번 따라와 보세요. 먼저 도로와 바다 부분을 그려줄 거예요. 도로나 건물 같은 것들을 그릴 때는 그리기 가이드를 켜고 그리면 쉽게 직선을 그릴 수 있어요. 저처럼 가로로 네 줄을 그려주시면 돼요. 건물을 그려줄 건데요. 큰 직사각형 위에 납작한 직사각형을 그리고 창문과 문을 만들어주세요. 옆에 길게 세로선을 그어서 야자수와 간판을 그려줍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전에 보여드린 방법처럼 영상을 보면서 야자수 잎도 그려주세요. 간판은 알파벳을 따라 두께를 넣어줄게요. 도로 앞에 풀을 그려줄 거예요. 풀은 삐죽삐죽 스프링을 그리는 느낌으로 그려주고 튀어나온 잎 디테일을 표현해 줄 거예요. 자동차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유치하게 그려도 어, 완성은 되니까 그렇게 그려도 된다는 생각을 가지면 마음이 편할 거예요. 도형처럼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길쭉한 사각형의 몸통에 사다리꼴의 유리를 그리고 동그라미로 바퀴를 그린다고 생각해주세요. 건물 위에 앉아있는 사람은 아주 단순한 형태로 그려줄게요. 채색은 단색으로 전체적으로 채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좀 더 높은 퀄리티를 원하시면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면 돼요. 이 방법은 뒤에서 알려드릴 텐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한 레이어에 전부 채색해 주시면 돼요.
하늘 위에 동글동글 흰 구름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굴린다고 생각하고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단색으로 일러스트를 완성할 수 있고요. 아까 말했던 그라데이션을 넣는 방법은 넣고 싶은 요소를 따로 채색을 해둔 뒤 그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로 모드를 변경 후 터치업 브러쉬에 노이즈 브러쉬로 원래 색상보다 조금 더 어두운 톤을 이용해서 슥슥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세요. 새로운 레이어에 노란색으로 라인을 그려준 다음 어, 지우고 도로처럼 선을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름이 물에 비친 모습, 뭐 건물의 질감 같은 것들을 추가해주면서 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일러스트 완성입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